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셀리드입니다. 셀리드 수급 보시겠습니다. 예, 셀리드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거래량이 일단 감소를 하면서 개인 쪽에서 매수세가 좀 강하게 들어오면서 밑으로 좀 밀렸어요. 누적 수급은 여전히 외국인들이 갖고 있기 때문에 수급상으로는 안 좋아지고 있다. 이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요 마지막 추세선만 이탈 안 하면 돼요. 그리고 이제 이십일선 어저께 저항받고 각도가 급하니까, 급하니까 여기서 조금만 횡보하다가 다시 이제 십만 팔천팔백 원을 넘어가서 안착을 하면서 이평선을 밑으로 깔면 위로 상승, 한 번 더 상승할 수 있겠죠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 어저께 이제 말씀드렸는데 요 자그마한 추세선 하나 그려드렸잖아요. 그리고 슈팅 나왔고, 그 다음에 얼추 목표치 어저께 온 상태에서 아직 하락 목표치는 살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상승의 목표치가 요렇게 저점이 낮아졌으니까 요렇게 낮아져요. 상승의 목표치가 이렇게 낮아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상방향으로 봤을 때고, 밑으로 봤을 때는 요 추세선 하단을 과연 이탈하느냐, 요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얘는 이제 오 분 봉상으로 요 날짜 고치고 오 분 봉상 가서 목표치를 한번 볼게요. 삼십 분 봉상에서는 조금 저기 한 게 있으니까 오 분 봉상으로 가서 보겠습니다. 차트 이렇게 좀 줄여 놓으면, 어저께 제가 요, 요게 좀 잘못 잡아놨네요. 요 고점이 이렇게 올라가 있었네. 그러면은 현재 상태에서 오 분 봉상으로 보면 메인 추세선을 일단 이탈했어요. 오 분 봉상. 그러면 요거 지워버리고, 현재 상태에서는 요 추세선, 그러니까 요쪽에서 요렇게 내려오는 이제 추세선을 넘어간 자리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만 이탈 안 하면 되겠죠. 오늘 저점만 이탈하지 않으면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을 하시고, 하방으로 지금 목표치 잡아드리는 거니까 여기서 요렇게 내려왔고 밀리게 된다면 요런 N자형, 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그러면 십만 삼천사백 원. 그 다음에 이제 크게 밀리게 된다면 여기서 요렇게 밀리는 N자형이 될 것 같아요. 요렇게 밀리는 N자형. 그러면 십만 이천삼백 원까지 밀릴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. 그러면 그게 요 추세선 하단 정도 이제 걸릴 자리예요. 그러면 어디 손절 잡고 가야 돼요? 두 번째 전저점, 여기 추세선을 걸었을 때 두 번째 전저점을 손절 잡고 가는 거예요. 다시 올라타면 또 다시 매수 관점으로 보고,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셀리드는 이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얘도 거래량이 좀 실려야 돼요. 거래량 안 실리면 조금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